이 시간 우리에게 이용걸 목사님 세미나를 통해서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묵상 기도하심으로 우리 예배 하나님 앞에 먼저 올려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한없는 자비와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 부르신 후에 부회장으로 섬기시는 심상영 장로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푸른바다 나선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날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 가운데 감사드립니다. 유난히, 유난히 무더웠던 올해의 더위도 이제 한풀 꺾이고 아침 저녁으로 불어오는 선선한 바람으로 인해 무더위에 지친 우리에게 쉼과 안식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 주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목사와 장로로 귀한 소명 주셨지만 게으르고 나태하여 소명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였고 영적 무기력과 나약함에 빠져 살아왔던 우리의 연약한 삶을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이 귀히 쓰시는 이용걸 목사님 보내주셔서 목사가 살아야 교회가 산다는 주제로 목회자 세미나를 갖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미신을 섬기고 노름을 하며 배를 굶던 이 나라, 이 나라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세계 십이의 경제대국으로 축복하셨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물질을 숭배하고 나만을 위해 살아가는 참으로 안타깝고 위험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런 위기의 순간에 일생을 주님을 위해 헌신적으로 사역하셨고 은퇴 후에도 주님의 주신 비전 따라 교회 성장과 훌륭한 주의 종들을 세우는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 이용걸 목사님을 통하여 귀한 시간을 갖게 하심에 더욱 감사드립니다. 유익한 시간 되게 하시고 큰 도전 받고 다시 한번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며 힘차게 나아가는 성령 충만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오늘 세미나를 위해 아름다운 장소와 물질로 섬겨주신 동도교회와 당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부흥성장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주님의 평강과 자비가 넘치는 복된 교회 되게 하옵소서. 세미나를 주관하는 평양 제일노회 임원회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평강이 넘치게 하옵소서. 오늘 이 시간 예배 시간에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실 노회장 옥광석 목사님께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권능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옵소서. 세미나를 참석하기 위해 사모하는 마음으로 원근각처에서 모여든 주님의 귀한 종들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역 가운데, 목양 가운데 지치고 상한 마음 갖고 왔습니다. 주님이 만져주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오늘 세미나를 통하여 새 힘을 얻고 다시 한번 주님이 주님의 부르심 따라 힘차게 다른 박질 치는 신실한 주의 종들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세미나를 위해 찬양과 기도로 섬기시는 많은 손길들 있습니다. 주님이 만배나 갚아주옵소서. 이제 예배의 첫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성령 하나님 지켜주옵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 후서 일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사십사 페이지입니다. 디모데 후서 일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 아름다운 목회자 중창단 나오셔서 하나님 앞에 특송으로 영광을 돌리시겠습니다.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엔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엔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하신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엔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엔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아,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내 생명 주님께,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라는 제목으로 우리 옥강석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디모데가 몸도 약하고 또 목회할 때, 에베소교회 목회할 때 바울의 이제 후임자로 와가지고 이단도 공격도 많고 또 자기 목회 대적자도 많고 그래가지고 경험이 없는 젊은 목회자 디모데가 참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의 목회가 성공할 수 있었고 성경 역사 속에 그의 이름과 그가 섬겼던 교회와 그게 그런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었던 것은 배후의 사도 바울, 영적인 그의 아버지 사도 바울, 본문 속에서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면서 감옥에서 나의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 디모데 목사, 디모데야, 이렇게 아, 배후에서 멘토링을 하고 코치를 하고 또 소식을 듣고 편지를 써서 힘든 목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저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버지가 사랑하는 아들에게 편지하는 것처럼 배후에서 사도 바울의 멘토링과 목회 멘토링과 목회 코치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디모데 목사가 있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절대 목회는 혼자 할 수 없고 누군가 도와주어야 하는 사람, 코칭하는 사람, 멘토링하는 사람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런 사람이 없으면은 자기 혼자 잘났다고 까불까불 거리다가 정상에 올라가서도 다 무너집니다. 올라가는 거 힘들어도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무너졌다가 자기 혼자만 죽단, 죽든지 부상당하면 되지만은 같이 교회 안에 있는 사람 다 죽고 다 고통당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 목회 현장에 있어서 멘토링, 코치가, 감독자가 참 필요하다. 예. 저는 동독에 특히 부임해 와가지고 역사가 있고 또 장로님들도 많고 정말 힘들었어요. 십사 년 동안 아무것도 모르는 젊은 목사가 와가지고 정말 정말 힘들었어요. 아, 그때마다 제 아버지한테, 목회자, 목사인 아버지한테 전화를 해서 아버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장로님들이 이래 이러시는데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노회 목사님들이 이래 이래 하는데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아버지, 오늘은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런 물으실 때마다 아버지가 저에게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저렇게 하세요. 예? 그래가지고 십사 년 세월 정말 경량이 많았고 어려움 많았던 목회를 제가 지금껏 하고 있습니다. 면직도 당했고 이단 시비 걸려가지고 또 정신병원에도 가서 정신병자라고 말도 안 되는 그런 모함을 당하면서 저는 평양 제일노회로 다시 복귀해서 우리 총회로 복귀해서 제가 노회장 될 거라고 꿈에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이 총회로 복귀해가지고 목사 면직도 풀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목회하고 있는데, 제가 참 목사가 되어서 가슴 아픈 것은 멘토링 해줘야 될 선배 목사님들이, 어? 제대로 된 코칭을 해줘야 될 선배 목사님들이, 어? 그 전에 노회 갈라기 전에는 전부 다 정치꾼들이 돼가지고 뭐 하려고 저 사람들이 목사가 된지 모르겠어요. 처음에는 안 그랬을 건데 변절자들이 돼가지고 다들 사울이 돼가지고 사울이 이 년 동안에 그렇게 겸손했는데 나머지 삼십팔 년 동안에는 하나님 위에 앉아가지고 교만 방자하게 목회하고 돈밖에 모르고 명예밖에 모르고 그런 잘못된 그런 목회를 배워가지고 우리 노회 안에 정말 힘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노회가 분립이 돼가지고 평양제일노회 이렇게 의롭고 바르고 선한 목사님들, 이게 권순직 목사님, 한윤주 목사님, 김은강 목사님, 뭐 이성애 목사님, 정경 노회장님들 계시지만은 그분들이 앞장을 서가지고 바른 목사상, 바른 목회자상을 우리가 배워가지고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평소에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이용걸 목사님, 신문을 통해서, 미주 크리스찬 신문을 통해서 미국에서 이렇게 목회 멘토링 하시고 목회 세미나 하신다는 소식을 접하면서 또 제가 그분의 그 영상을 들으면서 아, 저 목사님 한번 꼭 내가 노회장 되면은 우리 목회 세미나 강사로 한번 모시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모시게 됐습니다. 저는 지금도 아, 물을 게 많습니다. 목회 현장에서 일어나는 정말 신학교에서 배우지 못한 여러 가지 비상 상황들, 위기들, 또 고민들, 고뇌, 특히 코로나 통과하고 난 이후에 목회적 고뇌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예, 이런 고뇌가 저에게뿐만 있는 게 아니고 함께 이 시대에 가장 목회하기 힘든 이 시대에 제가 옥한흠 목사님 밑에서 부목사 생활할 때 옥한흠 목사님이 저희들에게 항상 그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때는 목회가 더 힘들 거다. 여러분 때 때는 목회가 더 힘들 거다. 어떻게 목회할래? 어떻게 목회할래? 지금 생각해보면 저희 후배 목사님들에게 앉아, 한 몇 분 앉아 계신데 후배들한테 그렇습니다. 앞으로 여러분 목회 어떻게 할래요? 더 힘들어질 건데. 우리 모두 오늘 우리 이용걸 목사님 어, 목회 멘토링, 또 목회 세미나, 목회 경륜을 통해서 어, 자, 저와 여러분이 정말 많은 것들을 또 얻게 되고 또 새롭게 헌신하고 결단하는 그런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담담하고 또 진정성 있는 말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 시간에는 우리 신유한 전 목사님 나오셔서 동도교회입니다. 우리 특송 해 주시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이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광고 말씀 잠깐 드리겠습니다. 우리 들어오실 때 나눠드린 그 순서지에 그 메모지가 있었을 텐데요. 그 메모지는 우리가 폐회 예배 드리기 전에 질의와 응답 시간에 질문을 할, 질문 시간에 사용할 그 용지니까 우리 강의를 듣다가 또 세미나를 듣다가 궁금하고 질문하고 싶은 사항이 있으면 질문했다가 그 시간에 질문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예배를 마치신 후에 열 시 십 분까지 휴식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특별히 아래층인 삼 층에 음료 및 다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점심 식사는 지하 친교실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좋은 목사님 또 이렇게 좋은 기회와 장소를 섬겨주신 우리 이용걸 목사님과 동도교회 당회와 우리 당회장이신 옥광석 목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이 세미나가 정말 귀한 이유는 보통 세미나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강사님을 초청해서 또 사례비를 드리고 오히려 우리가 섬겨야 되는데 우리 이용걸 목사님은 우리들을 섬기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미조직교회 목사님들을 위해서 우리 디모데, 우리 이용걸 목사님과 디모데 훈련원에서 선물, 넥타이와 볼펜과 각 교통비 오만 원씩을 준비를 하셨어요. 그리고 동도교회와 우리 노회 교육부에서도 우리 교통비를 보조를 해서 십만 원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교통비는 마지막 끝까지 참석하시면 다 모두에게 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적합한 성경 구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게다가 행운권을 삼십 장, 제가 상품을 사려고 했더니 우리 부회록 서기신 우리 최영일 목사님께서 목사님 상품보다는 요즘은 상품권이 낫습니다. 그래서 상품권 삼십 장을 준비했습니다. 물반 고기반 아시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참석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십 분 쉬었다가 우리 이 자리에 다시 모이도록 하겠고, 지금 이 시간에는 증경노회장이신 우리 권순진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저희들을 통해서 복음의 은혜를 받고 구원받은 것도 감사한데, 교회들을 목양할 수 있도록 목사로 세우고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을 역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은혜 감사하면서 주님 앞에 목회하는 모든 목사님들, 그 교회들, 거기에 있는 양떼들 위해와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목회를 마무리하시고 또 목사가 살아야만이 교회가 살 수 있는 일을 하나님 앞에 꿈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역사하는 디모데 훈련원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일을 역사하시는 우리 이용걸 목사님과 그 모든 팀들 위해 또 한국교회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